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마술을 하는 최선우고요. 첫 번째 마술은 카드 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의심할 소지가 있으니 한 명을 그래, 이세균. 아, 세연이 나와. 세연아, 이 카드를 섞고 여기 중간이나 맨 아래나 맨 위에 있는 카드를 친구들에게 전부 다 보여줘. 그중 하나만. 그런 다음에 여기 맨 위에 올려놔. 그럼 되는 거야. 아, 왜 저래? 아, 그래. 이제 이 카드를 반으로 나누고 하고 얘를 이 카드는요? 관심이 없어. 관심. 얘들아, 이번에는 좀 다른 마술을 하나 보여줄게. 내가 준비해놓은 상태에서
아니야, 그냥 해.
아, 나 불 꺼야 돼. 그래, 괜찮아. 고마워. 여기 이렇게 이 종이가 있죠. 아, 잠깐만, 이거 구겨질래? 이 종이를 다 구기겠습니다. 이렇게 찢으면.
본인 자리로 돌아오세요. 카메라 건드리지 말고, 오케이.